할렐루야.
아멘.
하나님은 내가 이 시간 저와 여러분에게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1995년 미국의 미스 아메리카 결승전 무대에서 당시에 21살이었던 대학생이었던 헤드 화이트스톤이라는 청각장애인이 사상 최초로 우승자로 선발되어서 신선한 충격을 주었습니다. 그녀는 자신이 우승을 확신하지 못하고 다른 사람에게 지금 이름이 호명된 사람이 자신이 맞는지를 확인해야 하는 그런 청각장애인이었습니다. 그녀는 생후 18개월 때 감염증으로 청력을 잃어버렸으며 이후에 헬렌 켈러를 본보기로 삼고 학교 생활을 매진했던 학생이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노력해도 일반 학교에서는 또래보다 늦어질 수밖에, 뒤처질 수밖에 없는 자신의 현실이었습니다. 그러나 좌절하지 않고 청각장애인을 위한 특수학교에서 학업과 발레를 병행하며 노력했습니다. 이후에 잭슨빌 주립대학교에 입학하게 됩니다. 장학금을 받기 위해서 미스 앨라배마 대회에 참가했다가 두 번 모두 2등에 그쳤지만 그녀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녀의 자신의 이름이 화이트스톤이라는 말을 정확하게 발음하기 위해서 무려 6년이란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런 노력이라면 미스 앨라배마가 될 수 있다고 그녀는 생각했습니다. 결국 세 번째 도전 끝에 그녀는 미스 앨라배마에 뽑혔고 1995년 앨라배마 대표로 미스 아메리카 대회에 출전해서 우승하게 된 것입니다. 사람들은 그녀에게 힘들어 포기하고 싶다는 생각을 한 적이 없냐고 물었을 때 그녀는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내가 살면서 어머니에게 가장 많이 들었던 말은 할 수 있다. Yes, I can 이란 말이었습니다. 여러분, 인간의 의지는 형체도 없고 무게도 없고 물리력도 없지만 무엇보다 강력한 힘을 가졌습니다.
부정적인 의지보다 긍정적인 의지가 있다면 훗날 긍정적인 열매를 거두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나라의 선조들이 인간 의지로 이 나라를 이끌어오지 않았습니까? 내일 모레면 우리가 일제침략 때 8.15 해방됐던 그 8.15, 일제시대 때와 8.15 해방 때, 그리고 6.25 사변을 통해서 폐화된 이 나라가 인간의 의지로 이 대한민국이 당당하게 세계 속의 한국으로 발전했습니다. 이 모든 것이 선조들의 신앙의 밑거름이었기 때문입니다.
아멘.
신앙심으로 똘똘 뭉쳤던 선조들의 신앙심을 이어받아 오늘도 우리들은 이겨내야 합니다.
아멘.
어려운 부분, 고난의 부분, 힘든 부분 이겨내야 합니다.
아멘.
사회가 어떻게 이렇게까지 되었는지 한치 앞을 모르는 이 세상입니다. 성공이라는 결과를 내기 위해서 무슨 일이라도 마다하지 않는 이 시대입니다. 실수와 실패를 두려워하여 사회를 등지고 집안애와 인터넷 게임에 의존하는 청년들이 얼마나 많은 이 시대입니까? 그로 인하여 각종 문제가 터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현실 앞에 우리들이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모두 다 잘 될 거야. 할 수 있어. 이겨낼 수 있어. 라는 마음가짐을 가지고 살았으면 합니다.
아멘.
오늘 본문의 시의 배경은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온 후에 일어나는 그런 일들입니다. 하나님의 크신 은혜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고국에 돌아왔지만 기쁨도 잠시 돌아온 고국의 형편을 살펴보니 말로 표현하기 어려운 정도입니다. 황폐해진 땅과 적으로 대하는 주변의 상황과 또 내부적인 어떤 이기적인 태도와 믿음이 약해짐으로 인해서 어려움이 처하게 되자 고국으로 돌아왔을 때 가졌던 그런 활기와 어떤 열기가, 열정이 식어버렸습니다.
회복돼야 하는 그런 시점인데도, 진전되어 가야 하는 이 시점인데 그런 진전이라고 보이지 않자 시인은 하나님께 간구합니다. 과거에 베푸신 하나님의 은총을, 이 나라의 구원과 주님의 용서를 기억하면서 간구합니다. 그 1절에서 3절까지 말씀이 85편에. 그리고 현재 자신의 어떤 마음을 치유를 통해서 그리고 다시 살려주실 것을 간구합니다. 4절에서 7절 말씀입니다. 이렇게 시인은 간구하고 나서 이제 시인은 자신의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에게 화평을 주실 것을 기대하고 확신하는 그런 고백의 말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 백성, 이 백성을 다시 하나님은 화평을 주실 것이라, 다시 평안을 유지해 주실 것이라, 이제는 다시 또 하나님께서 놀라운 은혜로 살아가게 해주실 것이라는 그런 확신을 가지고 또 기대를 하면서 고백하는 것입니다. 8절 말씀에 보면 내가 하나님 여호와께서 하실 말씀을 들으리니 무릇 그의 백성, 그의 성도들에게 화평을 말씀하실 것이라. 그들은 다시 어리석은 대로 돌아가지 말지로다. 8절 내가 시인은 회복을 위한 간구를 하나님께 드린 후 이제 주님께서 무슨 말씀을 하실지 겸손히 듣겠다고 합니다. 내가 하나님 여호와께서 하실 말씀을 들으리니, 간구를 했으니 하나님이 무슨 말씀을 하실 것이다. 그 말씀을 내가 들었겠다. 그리고 자신의 기대, 즉 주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에게 화평을 말씀하실 것이며 또한 백성들로 하여금 망령되고 어리석은 대로 다시 돌아가지 않도록 하실 것이라는 확신을 표하는 말씀입니다. 무릇 그의 백성, 그의 성도들에게 화평을 말씀하실 것이라. 그들은 다시 어리석은 대로 돌아가지 말지로다. 여러분, 화평은 하나님께서 죄를 용서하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를 다시 회복시킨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지금까지 죄를 지은 거 다 용서해 주시고 다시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를 통해서 회복하실 거라는 거예요. 회복시켜 줄 거예요.
돌아보니까 이 땅은 참 황폐해졌고 죄악이 난무하고 어리석은 사람들이 너무 많고 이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화평을 주실 것이다. 그 죄를 용서해 주시고 다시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를 통해서 끈끈한 교제를 통해서 다시 이 땅 이 백성들을 세워주실 거라는 그런 희망을 오늘 시인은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화평의 말씀은 다시 어리석은 상태로 돌아가지 않을 것을 약속하는 말씀. 과거 역사를 돌이켜보면 백성이 심판을 받은 후 얼마 지나면 다시 죄의 길로 빠졌습니다. 하나님이 체벌하여서 바른 길 가라고 하면 그때 그 순간은 따라가다가 또다시 넘어집니다. 또다시 돌아갔던 백성들이었습니다. 시인은 이런 악순환의 근본적으로 막으려면 자신의 힘으로는 되지 않기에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가 있어야 함을 깨닫고 있었습니다. 그 특별한 은혜가 없다면 이 땅은 희망이 소망이 없다는 것입니다. 화를 자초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어리석음은 말씀에 대한 불순종과 우상숭배, 하나님을 신뢰하는 대신 신뢰해야 되는데 이방 나라와 연합하고 또 무성한 종교의식을 늘 드렸던 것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리석음입니다. 시인은 하나님께서 백성에게 화평을 선포하실 뿐만 아니라 다시 어리석음에 빠지지 않도록 완전한 회복을 이루실 것이라는 기대에 찬 확신에 찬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완전한 회복. 다시는 돌아가지 않는 그런 완전한 회복. 다시는 죄악에 빠지지 않는 그런 완전한 회복을 기대합니다. 주님의 백성의 화평을 선포하신다는 것은 죄를 사해 주시고 다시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를 통해서 새롭게 회복시켜 주심을 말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저희들이 믿음의 삶을 살아온다고 했지만 때로는 우리도 이렇게 죄악에 가끔씩 물들고 죄 때문에 넘어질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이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우리에게 완전한 회복을 통하여 새롭게 변화된 삶을 살라고 주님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만일 그들을 내버려 두신다면 그들은 다시 망령된 대로 돌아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시인은 하나님께 간절히 간구하며 하나님 말씀을 들으며 하나님께 반드시 인도하실 거라는 그 믿음을 가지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온전한 회복과 하나님 화평을 기대하는 시인은 하나님의 구원의 확실성을 다시 한번 노래합니다. 9절에 보면 진실로 그의 구원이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 가까우니 영광이 우리 땅에 머무리리다. 머무리리다. 시인은 하나님께서 진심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백성은 구원하실 것이라는 확신에 찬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진실로 그의 구원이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 가까우니 영광이 우리 땅에 머무리로다. 외형적으로 보기에는 하나님께서 멀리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현실은, 실상은 주님이 멀리 계시지 않습니다. 항상 우리 곁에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 주변에 있습니다. 믿음의 성도들 곁에 있습니다.
아멘.
그의 백성과 그의 성도들 옆에서 늘 지켜보고 있습니다. 오늘 이러한 확신에 있는 소망이 결국 시인뿐만 아니라 그의 백성, 그의 성도들에게도 격려가 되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이 말씀이 진실로 그의 구원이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 가까우니 영광이 우리 땅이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 가까우니, 우리의 구원이 우리 주변에 우리 주님이 늘 계셔서 늘 우리의 구원을 인도하시고 우리의 구원을 늘 지켜주시고 구원의 삶을 가도록 늘 함께 하신다는 이 말씀이 우리 큰 격려가 되는 말씀입니다. 이 시대가 아무리 어려운 시대, 이 시대가 진짜 황폐해진 시대, 이 시대가 너무나 힘든 시대지만 오늘 이 말씀, 그의 구원이 그를 경외하는 자에 가까우니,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이 백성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분명히 우리 주변에 늘 계셔서 우리를 인도하고 계십니다.
아멘.
얼마나 큰 격려의 말씀입니까? 세상 세계 나가도 이 안 좋은 어려움이 있더라도 어떤 상황이 닥치더라도 주님은 우리 곁에서 우리를 지켜주십니다.
아멘.
구원해 주십니다.
아멘.
이것이 격려의 말입니다.
아멘.
여기서 시인이 말하는 구원은 모든 죄와 실제적인 악으로부터 구원을 포함합니다. 그로 인해 땅에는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게 된다고 합니다. 가까운 영광이 우리 땅에 머무리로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백성은 하나님 구원해 주시고 그 구원을 통해서 이 땅의 영광을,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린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백성이라면 반드시 하나님 영광이 올라갑니다. 그 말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 하나님 구원을 체험하는 자들을 위해서 하나님은 영광을 받으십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본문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세 가지로 나타내고 있습니다. 첫째는 땅의 도덕적 의미가, 도덕적 미덕이 넘치게 된다는 것입니다. 10절과 11절 말씀입니다. 인애와 진리가 이같이 만나고 의와 화평이 서로 입맞추었으며 진리는 땅에서 솟아나고 의는 하늘에서 굽어보도다. 이 표현은 화해와 조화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의와 화평이 서로 입맞춤한다는 표현은 하나님의 거룩한 속성이 묘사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화목의 시대는 하나님 손에 달렸습니다. 하나님 한 분만이 이 땅에 인애와 진리와 의와 화평을 보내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만. 하나님께 주신 큰 은혜와 구원을 체험한 땅에는 인애와 진리와 의와 화평이 입맞춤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과 화목하고 이웃 간의 화목한 관계, 즉 적대적인 관계가 전혀 없는 완전한 상태를 의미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백성들을 통해서 이 땅에는 분명히 인애와 진리와 의와 화평이 서로 화목하고 조화롭게 이루어져서 완전한 적대적 관계 없이 서로 평화와 서로 안정과 서로를 위해서 살아가는 그런 땅이 된다는 것입니다. 또 11절 진리는 땅에서 솟아나고 의는 하늘에 굽어보도다. 마치 비가 하늘에서 내려서 땅에 풀이 무성하게 자라듯이, 땅에 무성하게 솟아나듯이 하늘에서 내려오는 의로 인하여 땅에는 진리가 무성하게 자라고 진리가 무성하게 솟아, 하나님 말씀이 늘 샘솟듯 한다는 것입니다. 땅에 하나님 의로 가득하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10절과 11절 이 구절은 예언적인 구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예언하는 말씀. 완전한 회복의 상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궁극적으로 성취될 하나님 나라에서 이루어질 것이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어질 하나님 나라, 그 이루어질 거는 그런 예언적인 말씀입니다. 이렇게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질 때는 하나님의 백성 인애와 진리와 의와 화평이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믿는 사람들은 이 조화와 기쁨의 날을 바라보면서 기대하면서 살아갑니다. 인애와 진리와 의와 화평이 있으면 완전한 완벽한 어떤 완전한 상태, 전혀 적대적인 관계 없고 전혀 서로 대립하는 관계가 없는 그 완전한 상태를 이루고 있습니다. 그런 완전한 상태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궁극적으로 성취될 하나님 나라, 그 하나님 나라가 되면 모든 믿음의 백성들은 인애와 진리와 의로 인하여 이 조화로 인하여 기쁨의 날을 바라보고 기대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아직 이루어지지 않는 이러한 하나님의 약속들은 반드시 성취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언적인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이렇게만 이루어진다면, 이렇게만 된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는 백성들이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며 그 영광 속에 살아가면서 완전한 그런 상태를 이루며 살아가는 것을 기대하고 살아가는 것 얼마나 큰 소망입니까? 그런데 그 뒤에도 말합니다. 풍성한 산물을, 풍성한 은혜를 주시겠다. 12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좋은 것을 주시리니 우리 땅이 그 산물을 내리로다. 주님께서 인애와 진리와 의와 화평을 주실 뿐만 아니라 땅에서도 뭐라? 풍성한 풍요로운 결실을 맺게 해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자녀들의 영적인 필요뿐만 아니라 물질적인 필요에도 관심을 갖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많은 것 누리고 많은 것 베풀고 많은 것 하나님 나라를 쓰임받기를 원하십니다.
따라 하나님 백성들은 땅에 사는 동안 하나님 아버지의 돌보시는 사랑의 풍성함을 구체적으로 하나하나 다 경험하게 돼요. 인애와 진리와 의와 화평도 경험하게 되고 하나님 주신 풍요로운 산물도 경험하게 되고 풍요로움도 경험하게 되고 이 얼마나 좋은 영광입니까? 세 번째입니다. 또 하나님께 순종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13절에 의가 주의 앞에 앞서가며 주의 길을 닦으리로다. 완전한 상태의 인애와 진리와 의와 화평을 받고 풍요로운 결실도 땅에서 받고 그 다음에 그걸 받아 누리면서 믿음의 백성, 경외하는 믿음의 백성들은 하나님께 순종하다. 의로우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과 그의 성도에게 구원을 주시고 함께 하심으로 이제 그들은 하나님의 발자취를 따라 의롭게 순종하며 살게 될 것입니다. 다 받아 누리고 기쁨을 누리고 체험한 백성이니까 순종하는 것입니다. 시인은 이 구절에서 하나님의 백성이 풍성히 공급해 주시는 물질에만 시선을 두지 않고 주님 주시는 복의 근본적인 요소에 관심을 돌리게 합니다. 근본적 복은 근본적으로 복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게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의가 주의 앞에 앞서가며, 의가 주의 앞에 앞서가며, 이 말은 철학자 칼빈이 이런 말씀입니다. 주의 종적으로 길을 삼으리로다. 주의 행하신 길로 삼으리로다. 한마디로 의가 방해 없이 진행되면 널리 퍼질, 하나님의 의가 방해 없이, 아무 방해 없이 널리 널리 퍼질 거라. 지금까지 하나님이 경외하는 자에게 인애와 진리와 의와 화평과 풍요로운 결실을 누리면서 살아가는데 아무 방해 없이 진행되면 그로 인하여 하나님 의가 다 널리 널리 퍼질 거라. 방해되면 안 되잖아요. 살아가는데, 백성들이 살아가는데 장애물이 자꾸 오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방해 없이 하나님 의가 방해 없이 진행되면 널리 퍼질 거라. 널리 퍼져 주의 길을 닦으리로다. 주의 길을, 순종의 길로 가면서 주님이 주신 귀한 길을 닦는다는 거예요. 백성들이 그렇게 길을 걸어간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간의 심판이나 구원을 위해 행하신 하나님의 모든 일은 의로우십니다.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의 모든 발걸음 또한 의로우십니다. 그 의로우심 발걸음을, 의로우심 길을 닦아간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셔서 하나님 의를 이루셔서 십자가에서 우리 대신의 죄를 치르시고 하나님의 거룩하신 정의를 만족시켜드리고 우리를 구원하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그리스도의 의로우신 본과 하나님이 의롭게 하심은 우리로 하여금 죄의 길에서 돌이켜 의의 길에 서게 하십니다. 우리는 하나님 은혜로 의를 따라 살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의로, 하나님 은혜로. 지금까지는 사단의 노릇, 사단의 종노릇 같은 그런 인생의 삶이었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주의 길을 닦는 의로운 길로 살아가는 주의 백성이 됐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폐허가 된 그 땅에 죄악에 남은 어리석은 삶을 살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그들을 붙들어 주시고 다시는 어리석은 길로 돌아가지 않도록 해주셔서 그들에게 하나님의 영광이 그 땅에 넘쳐서 그들의 인애와 진리, 의와 화평과 풍요로움을 누리며 그 살게 해주셔서 그들은 순종하여서 이제는 악의 세상, 이제는 더러운 세상, 이제는 지난날같이 그래 살지 않고 의로운 길로, 주의 길로 걸어간다는 걸 귀한 은혜의 말씀입니다.
아멘.
성도 여러분, 현재와 지금 이 시대 또 이 시간 하나님 구원을 바라는 사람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의 소망은 현실에 당하는 고난으로부터 구원을 받을 수 있겠습니까? 받을 수 있습니다. 지금 현재 나에게 어떤 고난이 있다든지, 나에게 어떤 핍박이 있든지, 나에게 어떤 아픔이 있다든지 분명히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구원은 단순히 고난으로부터 회복되는 것을 그치지 않습니다. 지금 내 아픔에서 그걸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구원은. 하나님의 구원은 우리가 헤아릴 수 없습니다. 우리가 알 수가 없습니다. 어떤 큰 것을 주실런지, 어떤 영광, 어떤 미래에 어떤 영광이 약속되어 있는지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지금 현재 아픔과 지금의 고난, 이것을 끝나지 않고 하나님 이것을 통해서 더 큰 미래의 약속이 보장된 이 구원이 하나님의 구원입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모든 진실이 드러나고 하나님의 의가 드러나면, 하나님도 의가 완전한 온전한 상태가 이루어진다면 영원한 평화가 이루어지고 완전한 회복이 분명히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시인은 내가 하나님 여호와께 하실 말씀을 들으리. 이제는 우리가 간구하고 이제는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들어요. 하나님 말씀을 듣고 하나님 주신 귀한 은혜의 말씀을 붙들고 주의 길을 닦아요. 주의 길을 닦는 백성은 하나님은 분명히 우리가 상상도 못할 영원한 미래를 약속해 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분명히 헤아릴 수 없는 크고 놀라운 일들을 하나님 보여주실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놀라운 영원한 평화와 완전한 회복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주의 자녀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와 사랑이 넘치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에게 귀한 은혜의 말씀을 허락하시고 주신 귀한 은혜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 저희들 삶 속에서 영원한 평화와 완전한 회복의 삶을 누리며 살아가는 주의 자녀들 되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